자, 목만 꿀꿀 개돼지기법. 자, 오늘은 자, 첫 번째로 차트 복기를 해볼 겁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세 번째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차트 복귀해 볼게요. 십이월 오일이죠. 십삼 일 전 비트 일봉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상승 횡보 channeling이라서 상황에 따라서 힘 좋으면 십칠 케이 후반, 십팔 케이 초반까지 충분히 치는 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보시면 이놈도 역시 channeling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channeling, 이 상승 channeling이라고 했어요. 상승 횡보 channeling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그래서 힘이 좋으면 이렇게 십칠 케이 후반, 십팔 케이 초반까지 어, 충분히 치는 봉이 나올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예? 상승 횡보 channeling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자잘자잘한 움직임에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목표를 십칠 케이 후반 십팔 케이로 잡으면 되는 거고, 이게 이 하단이 깨진다고 하면은 손절을 치면 되는 겁니다. 예, 일봉 관점은 이렇죠. 그래서 댓글로도 이렇게 남겨드렸어요. 계속 저는 롱 포지션을 조금씩 모아보고 있다. 예? 위에 열린 구간, 위에 열린다고 했잖아요. 위에 열려있다고 했잖아요. 예? 십칠 케이 후반, 십팔 케이 초반까지 충분히 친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보세요. 자, 현재, 현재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됐죠? 예, 이 선, 이 선을 정확하게 retest를 하고, 예? 십칠 케이 후반, 십팔 케이 초반까지 정확하게 찍었죠. 예, 정확하게 찍고 이렇게 쫙 빠지죠. 어디까지? channeling 하단까지. channeling 하단이 이때 당시에 안 잡아드렸죠. 이때 당시 잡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내려오면 제가 잡아드린다고 했는데 이 구간도 완벽하게 제가 잡아드렸죠. 언제? 자, 삼 일 전 금요일날 잡아드렸어요. 예? 이거 일육육일이, 일육오공삼 일봉에서 중요한 지점이라고 했죠. 별표까지 쳐드렸어요. 이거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어떻게 됐을까요? 자, 비트코인 실시간 일봉입니다. 자, 십팔 케이 초반까지 딱 치고, 예? 정확하게 치고, 자, 보세요. 제가 잡아드린 이 별표 구간. 자, 여기서는 또 반등을 하죠. 예. 자, 이거 삼십 불 차이도 안 나요. 그리고 이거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종가 지켜주면서 여기까지 삼백오십 불가량 반등입니다. 예. 손해를 볼 수가 없죠. 예. 타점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자, 이렇게 빠지다가 갑자기 또 여기서 왜 멈춰? 제가 별표 쳐드렸으니까 여기서 멈추는 겁니다. 이런 데서 타점을 잡으면 절대로 네버 손해를 볼 수가 없다는 거죠. 무조건 수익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자, 여기서 반등 나왔습니다. 자, 그 사이에 자, 이거 보세요. 십이월 칠일 날, 십이월 칠일 날 제가 뭐라고 했죠? 방송에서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었죠? 네 시간 봉에서 자, 이거 세 마디로 떨어지고 여기, 여기 divergence 걸린다. 예? 그냥 스탑 로스 걸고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잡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스탑 로스만 걸고 그냥 지켜보라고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보세요. 자, 여기에요. 여기 이 세 마디 divergence 걸리고 올린다. 정확하게 올렸죠. 세 마디 하고 올렸죠. 예. 세 마디 올렸어요. 근데 여기서 빠졌죠. 빠지길래 제가 여기 정확하게 잡아줬죠. 여기 정확하게 잡아줬어요. 언제? 자, 보세요. 십이월 십이일 날. 예? 십이월 십이일 날. 자, 여기 보세요. 본인은 살짝 단기 롱 포지션이다. 새벽부터 빠진 거 일육팔칠사에서 멈춰주거나 일육팔사공 부근에서는 한번 쉬었다가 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서도 그냥 스탑 걸고 병원 다, 갔다 온다고 했습니다. 예? 자, 거기가 어딜까요? 여기에요, 여기. 애초에 여기서 상승 divergence 걸리고 올린다. 그냥 지켜봐라. 자, 이거 빠지길래 일육팔칠사 잡아드렸죠? 여기서도 그냥 스탑 걸고 지켜본다. 쫙 올랐죠? 예. 자, 이 오르는 과정 속에서도 완벽하게 잡아드렸죠. 여기가 씨피아이 빔이고, 자, 여기서 눌림 주고 여기서 에프오엠씨 빔까지 나왔죠. 자, 이 씨피아이, 씨피아이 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십이월 십삼일 씨피아이 전, 전에, 씨피아이 전에 여기 육십 분 봉에서, 육십 분 봉이죠. 자, 왜 육십 분 봉으로 잡아드렸을까요? 왜 여기는 네 시간 봉이고 왜 여기는 육십 분 봉이냐 이거죠. 자, 차트, 차트마다 맥점이 있어요. 예? 그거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고요. 이거 전 세계에서 누가 잡았냐고요, 이거를. 예? 이때 방송에서 제가 육십 분 봉에서 여기 일칠삼오육, 일칠삼삼칠을 넘어주는 봉이 나오면 정말 좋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십칠 케이 초반, 아, 십칠 케이 후반, 십팔 케이 초반까지 친다고 했죠. 자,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예, 보세요. 자, 여기에요. 여기 그 당시에. 자, 씨피아이 전에 딱 이거 넘어주는 봉이 딱 기가 막히게 나오죠. 기가 막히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정확하게 retest하고, 정확하게 retest하고 빵 쏘죠. 어디까지? 딱 십팔 케이까지 쏘습니다. 딱 십팔 케이. 예, 완벽하죠. 이거를 누가 잡아줬냐고요. 아무도 못 잡는다고요. 예, 완벽하게 대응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에프오엠씨 대비해서 제가 영상까지 또 찍어드렸죠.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들 잘 보고 들어보세요. 예? 뭐라고 하는지 잘 보세요.
어떻게 손을 봐? 손을 볼 수가 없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나? 이제 어떻게 되냐? 지금 이제는 별거 없어요. 왜냐? 중요한 자리 다 지나갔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관점은 비트는 더 상승한다, 테더는 더 내려간다 라는 관점밖에 없습니다. 네.
자, 여러분, 중요한 자리 다 지나갔다고 했죠. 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다 지나갔어요, 이미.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죠? 비트는 그냥 더 상승할 것 같다. 이 정도로만 코멘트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는지 보세요.
네, 관점은 그래요. 근데 관점이 중요한, 관점보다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제가 타점, 진입 타점, 그리고 진입 시점이라고 했죠. 음, 무조건 수익이야. 어, 근데 보세요. 제 관점이 이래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제 다섯 마디. 좀 더 빠져줘야 된다는 게 제 관점이에요. 테더
자, 중요한 자리 다 지나갔고 이제 이 다섯 개, 예? 이 다섯 마디 좀 더 빠져주는 게, 자, 이런 이거, 자, 이런 가시성을 위해서 뭐 이렇게까지 그었을 수도 있는데, 자, 하나 더, 한 마디가 더 빠져야 된다는 게, 조금 더 빠져야 된다는 게 제 관점이었죠. 예, 이 다섯 마디 관점이 제 관점이었습니다. 중요한 자리 다 지나갔다고 했고, 비트는 그냥 좀 더 상승할 것 같다고 했고, 이 테더는 이 다섯 마디까지 빠져줘야 된다고 했죠. 어디까지 빠져야 된다, 어디까지 빠진다 라는 말은 하지를 않았어요. 이거 에프오엠씨 하루 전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거 실시간으로 제가 잡아갔죠. 이거 어디까지 빠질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잡아갔죠. 어떻게? 자, 제 커뮤니티에 저 십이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 사십칠 분부터 예, 잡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차트 업데이트는 없습니다. 좀 이따가 차트 좀 다시 보고 중요한 거 있으면 분석해서 코멘트 남겨드린다고 했죠. 차트 수정 계속 해드렸고 업데이트 계속 해드렸습니다. 자, 십이월 십오일 새벽 네 시가 예? 에프오엠씨였죠. 이 전부터 십사일부터 계속 잡아 나갔습니다. 새벽까지 쉬지 않고. 자, 보세요. 자, 십이월 십사일 밤 열한 시 사십 분. 자, 미국장 개장하고 정확하게 여기까지 또 쳤죠. 여기까지 또 친 다음에 또 계속 잡아나갔죠. 자, 이거 눌림까지도 완벽하게 잡아놨죠. 자, 그때 당시에 댓글도 보면 그냥 수익 파티죠. 예. 진짜 추세선 찍으러 가네요. 형님 추세선에서 뭘 해도 수익. 그냥 무조건 수익이라고요. 예. 제가 그냥 더 올라간다고 했죠. 비트 더 올라간다는 관점이라고 했잖아요. 예, 보세요. 아까 영상에서 무담담하게 비트 더 오릅니다. 그거 진짜 오르잖아요. 예? 자, 업데이트 보면서 끌고 가고 있어요. 감사해요, 형님. 예? 덕분에 욕심 안 나 삼십 퍼센트, 육십 분 만에 추세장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익절, 이십 퍼센트 달달. 예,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죠? 자, 새벽 한 시 삼십팔 분. 자, 계속 잡아나갔죠. 계속 잡아나갔어요. 계속 잡아나갔죠. 자, 보세요. 새벽 네 시 전에, 에프오엠씨 발표 전에, 자, 여기 이 추세선 두 개 잡아드렸고, 여기서 divergence, 하, 하락 divergence 걸리는 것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에프오엠씨 발표하고 나서 여기서 정확하게 하락 divergence 걸리고, 여기 이 반등 구간, 단기 반등 구간도 완벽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위아래 그냥 무조건 수익.
그냥 손해를 볼 수가 없도록 제가 잡아드렸어요. 예? 자, 그 당시에 댓글들 보면 그냥 수익 파티라고요. 무조건 수익이라고요. 예? 숏도 이십 퍼센트 먹었다. 자, 여기 여기 divergence 구간, 예, 하락 divergence 구간 이 추세선 잡아드렸다고요. 이 구간에 잡아드렸다고요. 숏 이십 퍼센트. 예? 가지고 있던 롱 포지션 일팔삼오까지 분할로 익절. 자, 여기 잡아드렸다고요. 여기 익절 구간. 예? 예? 보세요. 보세요. 예? 소소하게 이십 퍼센트 먹고 축구 보러 갑니다. 예? 숏 익절 구간에는 분할 익절하고 나머지는 더 들고 가본다. 예? 저 삼십 퍼센트 먹고, 예? 잡니다. 삼십 퍼센트 먹고 싹 정리하고 잘 자고 일어났어요. 예? 자, 숏 백십 퍼센트 수익. 음, 타점 이렇게 잡아주는데 그냥 무조건 수익이라고요. 하라는 대로 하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에프오엠씨 때, 자, 이 구간 잡아줬다고. 이 구간 하락 divergence. 예? 예. 여기서 쫙 빠지잖아요. 자, 육십 분 봉에서 하락 divergence. 자, 네 시간 봉에서 보세요. 응? 네 시간 봉에서도 하락 divergence. 예. 자, 테더도 체크해보면요. 자, 제가 더 빠진다고 했죠. 다섯 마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죠? 자, 자, 상승 divergence 걸리고 올리죠. 자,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디가 아니어도 A, B, C던 이게 일, 이, 삼, 사, 오던, 자, 여기 A, B, C, A, C divergence나 삼, 삼, 오 divergence나 저 정확하게 걸리고 올리잖아요. 제가 잡은 비트코인 그 구간에서 여기서도 일봉에서도 정확하게 divergence가 걸리고, 자, 비트 육십 분봉 하락 divergence, 비트 네 시간봉 하락 divergence, 자, 테더 dominance 일봉 상승 divergence. 자, 모든 걸 다 알려드린 거예요. 예? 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마디 맞잖아요. 더 빠졌잖아요. 그럼 빠질 때 이, 삼, 오 구간에서 divergence를 조심해야겠죠. 예, 비트코인도 divergence, 하락 divergence 걸리고. 음, 정확합니다. 완벽하게 대응했어요. 완벽하게. 더 이상 뭐 어떻게 대응을 하죠? 예? 또 잡을 중요한 구간 다 지나갔다고 했고, 그냥 여기서 에프오엠씨 전에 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디, 다섯 마디 끝이잖아요. 올린다. 그럼 오르잖아요. divergence 걸리고 올리잖아요. 십팔 케이, 애초에 십팔 케이, 십팔 케이 초반까지 잡았고. 정확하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자, 이거 보세요. 자, 제가 잡은 이 일봉 라인에서 또 무조건 수익이죠. 무조건 반등이에요. 예? 지금 이 여기가 무너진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그 일반적인 상승 횡보 channeling이 깨지는 구간이에요. 그 구간을 완벽하게 잡아드렸고 지금 여기 잘 버티고 있죠. 근데 여기가 무너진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한 육십 분 봉으로, 육십 분 봉으로 단기 마지노선이 이 파란색 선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대충 한 십육 점 삼 케이 정도에 있네요. 예? 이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바뀔 거고, 이게 현재 단기, 단기 마지노선입니다. 자, 이제 단기에서 이것까지도 깨진다고 하면요, 십육 케이가 무너질 겁니다. 십육 케이가 무너지고, 무너진 상태에서 한 군데 딱 중요한 데 있고, 그 아래 십오 케이 중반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시간 지나면서 바뀌니까 계속 여러분들한테 커뮤니티에 잡아드릴 거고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자, 일봉상에, 일봉상에 지금 channeling 하단이다. 자, 여기가 이제 무너진다고 하면은 순차적으로 일단 일 차적인 방어선이 여기 육십 분 봉에서 여기 이 추세선, 이 추세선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 여기 무너지면 이제 십육 케이 깨진다고 봅니다. 어, 깨지고 거기에 살짝 중요한 거 한 개 있고, 그 아래에 정말 중요한 게 지금 십오 케이 중반 정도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끝.